안녕하세요. 솔루션파트너티비의 정팀장입니다. 오늘은 근로자 햇살론 조건과 진행 방법, 부결 사유 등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근로자 햇살론은 신용대출과는 조금 다른 상품입니다. 일반 직장인 대출은 금융사마다 조건과 기준이 조금씩 다르고 신용평점이 낮거나 소득이 낮을 경우 당연히 소득이 높고 등급이 좋은 분들에 비해 한도도 작고 부결 확률도 크고 금리도 높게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햇살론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처음부터 상품 자체가 개인 신용평점 및 소득이 낮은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상품이며, 즉 저신용자나 저소득층을 위해 등급이 낮아서 은행 대출도 어렵고 떨어진 신용점수 때문에 높은 금리로 대출 가능성을 체크해야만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연 칠에서 팔 퍼센트, 이십삼 년도 십이월 현재 기준으로는 약 십 퍼센트 내외의 금리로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으며, 이렇게 저신용자나 저소득층 분들이 가능성 체크를 할 수 있게 출시된 상품이다 보니 오히려 연소득이 사천오백만 원 초과인 분들의 경우엔 자격조건 미달에 해당이 됩니다. 바로 진입조차 못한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근로자 햇살론의 기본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 재직기간 삼 개월, 즉 사대보험 가입자의 경우는 직장 건강보험 납부가 세 번 이상 되어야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고, 미가입자의 경우는 통장으로 급여를 세 번 이상 수령 중이어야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사대보험 가입자는 현 직장에서 건강보험 납부가 한 번 되었을 경우 일 년 이내에 다른 곳에서 건강보험료가 추가로 두 번 납부가 되어 있었다면 총 삼 회의 납부로 인정해주는 특례 상품도 확인을 해볼 수 있고, 통장으로 급여 수령이 정상적으로 삼 회로 확인될 경우라면 직장 건강보험료를 두 번만 납부를 하였다고 하더라도 고지가 세 번일 경우엔 근로자 햇살론의 가능성 체크를 해볼 수 있는 금융사도 존재합니다. 다음은 대출 진행 시 부결이 될 수 있는 조건을 몇 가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근로자 햇살론의 경우 신용점수가 낮아도 크게 관계는 없지만 연체 중 회생, 회복 파산의 경우는 제한이 있으며 최근 삼 개월 내에 삼십 일 이상의 연체가 있거나 십 일 이상의 반복 연체가 사 회 이상 있거나 삼십 일 내에 세 건 이상 연체 시엔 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간혹 회복 중인 경우에도 일정 기간이 흐른 뒤 가능성을 체크할 경우 승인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는 극히 드문 일이며, 특히 회복 채무 내용 중에 햇살론이 포함되어 있거나 회복 중에 회복 상품을 또 이용 중일 경우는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근로자 햇살론은 기대출이 가득 차 있을 경우 진행에 제한이 있는 신용대출과는 다르게 기대출이 많은 사람들도 보증재단 등급 안에만 들어오고 기본 조건만 충족이 된다면 얼마든지 한도 발생은 가능합니다. 한도는 가이드상으론 최대 이천만 원까지로 되어 있지만 현실적으로 요즘은 평균 천만 원 내외로 승인이 되곤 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근로자 햇살론은 진행 순서를 잘 결정해야 하는데요. 내가 만약 지금 이용 중인 기대출이 있는 상황이고 오로지 금리만을 생각하고 대출을 사용할 계획이라면 바로 사용해도 되지만 아직 신용대출이 가능한 조건이라면 되도록 언젠가 어떻게 될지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햇살론을 신용대출 이후에 사용할 수 있도록 계획을 잡아도 좋습니다.
소득 대비 기대출을 보는 신용대출과는 다르게 근로자 햇살론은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기대출이 많더라도 대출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미래를 대비한 대비책으로 남겨두는 것도 현명하게 대출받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대출의 진행 방식을 안내해드립니다. 상담 예약을 하고 전화로 상담 후 비대면 방식으로 전국 어디서든 모바일 진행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진행 절차 또한 간편합니다. 일 대일 맞춤 상담을 통해 개인의 조건에 맞는 금융사를 선별받고 신용에 영향이 없는 한도 금리 비교를 한 다음 서류 안내 후 심사를 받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사와 함께 상담 후 진행을 한다면 무분별한 앱이나 인터넷을 통해 조건에 맞지도 않는 금융사로 조회를 하며 의미 없는 조회 건수만 올리는 방식이 아닌 개인의 현재 상황에 맞는 선별된 금융사 위주로 진행부터 마무리가 될 때까지 함께하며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더욱 이해하기 쉽고 안전합니다. 여러분, 꼭 알고 진행하세요. 정상적인 금융사의 상품을 통해 진행을 한다면 진행 시 지불해야 할 개별적인 비용이나 수수료 발생은 일체 없습니다. 또한 금융사들은 대출을 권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고객들에게 전화나 문자를 먼저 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안전한 금융거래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근로자 햇살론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무엇이든 혼자 고민만 한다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실 땐 전문가와 무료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